함수 이걸 갖다가 적분을 이게 뭐야 극한을 했을 때 밑에는 얘를 구하시오 이 문제였잖아. 저번 시간에 했는데 이해를 다 못한 사람이 있어서 다시 한번. 우선 우리가 상식적으로 여기 있는 숫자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분모가 뭐가 돼? 영이 되지. 그럼 당연히 분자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런데 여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있는 애를 뭐 치환을 하잖아. 에프엑스 뭐 이렇게 치환을 해서 적분을 한다 그러면 라지라고 쓰고, 그러면 옆에 적분 구간이 일부터 x까지면 large fx 빼기 large 에프일 뭐 이렇게 쓰잖아. 근데 밑에가 x 빼기 이가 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도함수 정의처럼 쓸 수가 없잖아. 그치? 왜냐면 변수가 서로 어때야 돼? 이쪽과 이쪽이 같아야 되고 이쪽과 이쪽이 같을 때 우리가 썼잖아. 예를 들면 limit x가 이로 간다라고 하면 x 빼기 이에 large fx 빼기 large 에프이가 있어야 니네는 에프 프라임 이가 누구라, 그러니까 뭐야, 얘가 에프 프라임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옆에가 이렇게 식이 깔끔하게 에프엑스로 정리가 안 돼. 이게 이런 식으로 치환하게끔 되지가 않아. 그렇게 되려면 옆에가 누구만 있었어야 돼? 안에가 깔끔하게 에프엑스만 있었어야지. 여기가 싹 없어지고 요거만 있었어야지. 그리고 숫자가 여기가 이로 바뀌었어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쓸 수 있는 도함수 정의를 이용해서 금방 쓸 수 있거든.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되고 좀 더럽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이론은 무조건 성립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지. 얘가 영 되는 애가 분명히 이가 있었단 말이지. 그럼 분자도 분명히 집어넣었을 때 영이 돼야 돼. 이 집어넣으면. 맞지? 그래서 너희는 이 옆에 있는 이것을 치환해서 하나의 숫자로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또 주의해야 될 거. 스몰을 적분했다고 해서 라지가 되는 것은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미분했다고 해서 얘가 나오진 않아요. 왜? 얘가 하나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 여기 옆에 이상한 애들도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 전체를 그냥 새로운 small 에프엑스하고 라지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관계야. 얘를 치환을 했다고 이렇게. 이게 헷갈리면 다른 문자를 쓰면 돼요. 뭐 G 이렇게. 얘를 헷갈리면 지엑스 이렇게 쓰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어. 나는 이걸 large 에프엑스라고 써. 일반적으로 라지라고 많이 쓰니까. 그럼 얘를 large F라고 쓰면 문제를 다시 쓸게. 이제 검은 색깔로. 그럼 어떻게 쓰면 되니? 내가 시작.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빼기 이분의 여기는 에프엑스가 되겠지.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가 이 답이 지금 삼이래. 이걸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알아. 자, 여기다 이 넣었더니 영 나왔지? 그럼 여기도 이 넣으면 영 나와야 되니까 f에다 이 집어넣으면 영일 것이다 라는 거 당연히 아는 거고. 맞지? 도함수 정의 내지는 로피탈에 의해서 에프 프라임 이를 집어넣으면 누구라는 것도 알아. 삼이라는 것도 알아. 미분이 조금 더 쉬우니까 미분을 먼저 할까 봐.
그치? 그래서 나는 에프엑스가 지금 누구라 그랬냐면 에프엑스를 일부터 x까지 x 빼기 t, ft, dt라고 놨거든. 이게 지금 삼이었잖아. 에, 에프티였잖아. 삼은 아니고 이거는 계산한 다음에 이 밑에 앞에 있는 얘까지 다 계산했을 때가 삼이란 얘기고 얘까지 다 계산해서 그게 삼이란 얘기고, 난 얘를 놨으니까 얘를 미분을 하지 이제. 근데 미분하기 전에 정리를 먼저 해줘야 되는 건 알고 계시죠? 여기가 지금 t하고 x하고 막 섞여 있잖아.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면 x 일부터 x까지 ft dt 빼기 일부터 x까지 tft dt. 이게 fx 지금 이 상태야. 그럼 일 번부터 할까? 파란 색깔로 풀까요? 이게 일 번은 빨간색으로 풀까요? 이 번은 그럼 파란색으로 먼저 풀까요? 그럼 f에다 이 집어넣을게요. 그럼 시작. 이, 일부터 이까지 t는 F, x하고 전혀 관계없으니까 t dt 빼기 일부터 이까지 tft dt. 이 답이 뭐라고요? 영. 맞지? 일 번. 여기까지 나와 있어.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갈게. 이 번은 얘를 미분해야지. 그럼 요걸 미분해야 되는 거니까 앞에 거 미분 일, 뒤에 거 가만히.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 그 다음 뒤에 거 미분. 사라져서 얘만 남는 거지. 이해가니? 오케이. 그 답이 얼마? 삼. 따라서 필요 없는 건 지울게. 얘 영이 됐으니까 없어져가지고. 결국 얘가 삼이다. 그럼 파란색 쪽으로 다시 가면 네가 구해놨던 얘가 삼이었으니까 맞지? 얘가 얼마란 얘기야? 삼이란 얘기 똑같잖아. 여기 x 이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왜냐면 f prime 이거든. 그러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었을 때 답이 삼이란 얘기니까 이게 삼이란 얘기야. 이게. 삼이 육이잖아. 그럼 육에다 얼마를 빼야지만 영이 나오겠어? 그치, 육이지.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아냈네. 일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라고 써있는 이 답은 무조건 삼이고, 여기에서 얘, 여기다 이게 삼이었기 때문에 두 배를 해준 답이 육이고, 육 빼기 네모가 영이 되려면 얘는 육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일부터 이까지 티에프티 디티가 육이라는 것도 알았네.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이제 마지막 문제를 풀러 가는 거야. 진짜 문제에 슉. 일부터 이까지 사 엑스 에프엑스 더하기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사 앞으로 빼야 되는 건 알고 있지? 그래서 사, 일부터 이까지 엑스에프엑스 디엑스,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거죠? 그런데 일부터 요렇게 생긴 거 T, F, T 아까 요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쵸? 이게 육이야. 그래서 사 곱하기 육. 얘는 누구야? 삼이야. 삼. 얜 얘고 얜 얘니까. 그래서 이십사 더하기 삼이야. 그래서 이십칠. 여기까지.